취업을 위한 시사상식 열전 재미나게 풀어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시사도우미 전덕환입니다. 지난 삼 일 일요일이었죠. 북한의 육 차 핵실험에 따른 대규모 지진으로 많은 분들이 불안에 떨었습니다. 또 핵실험 전후로 미국이 한반도 안보에 대해 우리보다 먼저 일본과 대화를 나눴다는 것이 더 큰 걱정이라는 목소리도 함께 나오는데요. 에스비에스에서 출제한 이번 주 주제는 무엇일까요? 바로 코리아 패싱입니다. 코리아 패싱이란 코리아를 패스한다는 말 그대로 한반도 안보 문제의 주체인 한국이 오히려 담화에서 소외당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. 북한이 남한이 아닌 미국과 직접 대화를 원하거나 북한의 도발에 따른 대북 결의안을 채택하는 데 있어서 미국과 일본 등의 의견이 더 중시될 때 자조적으로 사용됩니다. 그러나 뉴욕타임즈 등의 매체는 한국 외교정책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비판적 인식이 북핵 문제 해결에 오히려 장애 요소가 된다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. 함께 의견을 공유했을 때 더 좋은 정책이 나오겠죠. 앞으로는 한반도 외교의 균형이 잘 유지되기를 기대합니다. 면접에서 뻔뻔해지는 그날까지 시사펀!